그래도 사진 많이 찍고.
네, 그럼 여러분 휴식 시간.
브레이크.
재밌게 쉬세요. 도망가시면 잡아갑니다.
도망가지 마세요. 다음 수업 받아야 돼요. 알겠죠?
다음 수업은 뭐예요? 뭐? 아, 그래. 진짜 무서워 얘.
이따 봐요. 마이크.
도망가면 잡아갑니다. 잡아갑니다. 잡아갑니다.
한 거야?
잘 갔다 와.
네, 지금 들려드린 곡은 Pinky Promise.
Pinky Promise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노래 알려주세요. 여름인 걸 좋아하는 사람 손. 아이유 좋아하는 사람 손.
와.
아이유 인기 많네. 울랄라 좋아하는 사람 손.
뭐야, 다 좋아하는 사람이
다 좋아하는 사람 있네. 그러면 아니다. 고장난 시계 좋아하는 사람 손.
와, 그럼 이제 고장난 시계 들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제일 많았어.
그러니까.
대박이다. 응? 적구안? 적구 노래 좋아.
아, 족구 노래.
우리는
조구안. 둘, 셋, 차.
뭐지 이거?
둘, 셋,
아, 이것도 보여주고 싶긴 하다.
삽이 뭐더라?
승리의 환호 소리 모두 다 이겨내리.
모두 같이! 하나가 돼! 저 하늘 위.
네.
아니 마주 보정이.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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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예쁘게 좀 지어주세요. 디스코와?
Oh my god.
와, 진짜 오랜만이다.
Goodness.
와.
진짜 1년 전인가 그때 우리 4명이었을 때 했었던.
나 그 디스코한 처음에 타카라 파트 좋아해.
땡땡땡.
아!
아, 이거 이렇게 좋아.
와. 그것도 나중에 우리 5명 해서 무대 보여드리자.
5명으로 좋다.
이제 풋도 좋아요? 아, 우리 이번 연도 꼭 풋을 보여드리자.
맞네.
보여드리자.
그리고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오늘 그 전에 랜덤 플레이 댄스 했었잖아요. 연말에. 그거 아마 옆에서밖에 못 봤잖아, 팬분들이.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었어. 맞죠? 그게 좋지 않아요?
드라마.
하고 싶은데 막 오늘은 그 응원이 없는 것 같아서 다음에 진짜 저희 하고 올게요.
맞아요.
어때요?
어때요?
재밌겠죠?
여기 오신 분들 다 오셔야 돼요. 그 대신. 약속이에요. 그러면 할 수 있다는 보장이 있어.
한 명이라도 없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신 분들 저희랑 약속하는 거예요. 알겠죠? 약속.
약속해.
네, 그럼 이제 우리 고장난 시계 인기 많으니까 고장난 시계를
네.
I say say, you say 라, say say I say say, you say 라, say say.
라! 라! 와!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에? 나? 왜?
아, 나 이거 좀 바꿀게요.
입을까?
아, 이거 있죠. 잠깐만요.
어디가?
집 갈 거야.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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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솔로 안 돼! 보지 마요!
<laughs> 보지 마요?
하지 마요.
예! 저 키 커요. 뭐 보고 싶은 춤 있어요?
타카라! 당신을 체포합니다! 당신을 체포합니다.
또 얘야? 뭐야 얘?
무슨 버추를 체포합니다. 당신을 체포합니다.
알겠어, 알겠어.
당신은 무슨 죄로 합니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냥 죄로 체포합니다.
알겠어, 알겠어.
고양이가 갑자기 사람으로 변했다는 것에 체포합니다.
알겠어, 알겠어.
네, 저희 마지막 곡 뭐죠?
와, 아, 싫어! 왜 그렇게 퇴근 빨리 하고 싶어 하는 거야?
아니야.
이 사람아.
아니야.
인생이란 커다란 먼 길을.
그런 노래 어떻게 알아?
맨날 트로트 좋아해요.
도대체 어떻게 알아? 와, 타카라 언니가 은근 트로트 좋아해요. 불러줘, 불러줘. 5, 6, 7, 8.
뭐지? 당신이 차이랍니다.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차이랍니다.
어떻게 알았어?
다음 앨범 트로트 해야겠다.
그래야겠다. 저희 컨셉 트로트예요. 컴백 다들 기다리고 계시죠? 트로트로 갑니다.
너무 좋은데? 트로트 집, 한 집, 일집 트로트로. 너무 좋은데?
네.
트로트 좋아하는 건가 다들?
좋아해. 좋아해.
좋아하지?
좋아해.
좋아하게 만들 거야. 좋아해.
우리가 뭘 하면 뭘 하든 버추는 좋아하니까.
맞아, 맞아. 우리가 뭘 하든 좋아할 거야.
네, 그럼 다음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니야 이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아, 너무 빨라.
싫어. 저 하품하신 거 봤는데요, 당신.
뭔데 뭔데?
하품을 했어. 하품.
하품하지 마세요.
졸려오세요. 누가 하품을 해 여기서? 어? 버스터즈 이 팬 자리에서?
안 돼요.
Oh my God.
쏠 거야. 쏠 수 있어.
쓸 수 있어.
힘든 표정이네. 힘들 것 같아. 괜찮아요? 죄송해요. 우리 민지가 이러니까.
이 잼민이가 네!
이게 좀 재미를 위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너무 시끄러웠죠?
진짜 시끄러운데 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시고
머리가 좀
제일 시끄러운 사람이에요.
와, 제일 시끄러운 사람이야.
제일 시끄러운 사람이에요.
죄송합니다. 머리 관리가 좀
당신을 사기죄로 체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네, 그러면 울랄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번에 어떤 컨셉으로 할까요?
네.
울랄라? 뭔가 컨셉 정해주세요. 아, 뭔가 하자.
세일 언니가 한번 컨셉 정해볼까?
컨셉?
그래, 그래.
컨셉.
아, 뭐 할까?
컨셉 정해줘.
근데 아까 두 곡은 진짜 타카라랑 민지 너무 심하지 않아요?
아니!
둘이 약간
아니!
맞아, 맞아.
그치?
아니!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런 게
그치?
맞아.
아니고!
맞죠, 여러분? 맞죠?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사이 너무 안 좋으니까 우리.
아, 그런 사이였구나, 우리. 나 갈래.
어디가?
나 갈래.
바이바이. 여러분 민지 간대요. 바이바이.
다들 타카라한테 빨리 뭐라고 해주세요.
바이바이.
착한 버추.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가녀린 몸매서 가려지 버리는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지 않지 눈치 블랙 하면 핑 우리 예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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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킹받 어떡하지? 와, 진짜.
Savage?
네.
네네네.
저는
그래서 마지막 곡이 뭐죠?
나 말했잖아.
울랄라인데 컨셉을 지금
맞아, 맞아, 맞아.
지은 언니
컨셉 정하는 시간을 우리가
미안, 미안.
집중해줘.
미안, 미안.
제발.
오케이, 그래서 뭐죠?
자, 뭐였더라? 어?
컨셉. 우리의 울랄라 컨셉.
컨셉. 아, 컨셉.
컨셉.
뭐 컨셉 재밌게 할 수밖에 없죠.
아, 이거 어때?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지 않지 눈치 컨셉 어때?
뭐 어떤 건데?
뭔 컨셉이야?
거침없이 없이 굳이 보지 않지 눈치 직진.
어? 저 못 알아들었어요. 죄송해요.
이 컨셉 어때? 이 컨셉. <laughs> 이 컨셉 어때?
아, 일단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그러면 거침없다. 이런 컨셉인 거지?
맞아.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지 않지 눈치로 하는 거야 우리.
아, 되게 신박하다.
알겠어?
오케이, 해볼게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거침없이 눈치 없이 보지.
아니 그 날아가고 파 해야 되는데 파 대 그 손으로 <laughs> 배를 파.
날아가.
지은 언니, 나 아닐 것 같아.
바보.
나는 그냥 앉기만 했어.
나 앉기만 했지. 날아가고
파.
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목소리가 작다.
우리만 즐거웠던 거 아니야?
하품도 하고 막 잠자고, 막 눈 감고 있고.
이렇게 했어, 아까 이렇게 했어.
아,
뭐야.
사과하셨어, 사과하셨어.
알았어.
사과하셨어.
한 번은 봐줄게요.
두 번째 아니야?
두 번째요?
두 번째 아니야?
제 눈을 한번 보시겠어요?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말자. 우리 버추들 마음이 약해.
장난입니다.
<laughs> 네, 뭔가 싫은데 떠나기, 그치?
시간이 정말 빠르군요.
그럼 라미부터 노래 한 번씩 더 <laughs> 보여주세요.
어. 아니다, 아니다.
너 트로트하게?
<laughs> 나 트로트하게.
인생이란
어머나, 와.
그거 해줘, 그거 해줘.
남현이가 노래 너무 잘 불러요.
이럴 때 이 장기 자랑해야지.
아, 음색 요정.
음색 요정.
음색 요정. 요정님 불러주세요. 한 소절만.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시작.
잠깐만.
그거는 Day to night to morning.
아, 이거 할게. 아까 불러줬던 거.
어떤 거?
맞지?
아하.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작은 그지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린 것 같아 그리워 그리워.
그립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찢었어요. 찢었어.
아, 이거 같이 해서 진짜 대박이야.
나
감사합니다.
당신도 이제 난 명산수.
와, 진짜 타카라 너 진짜
랩 할까요?
진짜 타카라가
이제 랩할까요? 랩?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안 할래, 안 할래. 나 부끄러워졌어. 안 할래, 안 할래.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지유 언니가 너무 뭐? 뭘?
뭐? 명산수.
와, 진짜 <laughs> 어떻게 체크. 오케이.
체크 체크. 아, 체크 체크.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this out. 나는 전민지 백백에 백백백 중에 하나 전민지 부산 친구 유명 가수 일취월장하며 성장 중 내가 대표해 이 거리를 더. 오, 잘하네. 네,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잘하는데?
아, 한번 랩 보여주세요. 시작. 나 알려줘.
아, 진짜 다 같이 이거 하자. 비트박스 시작.
에이 에이 안녕하세요.
에이, 버즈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에이, 에이, 세이라 한마디. 감사. 한마디 해. 네, 네.
세이라 생일.
세이라
한마디?
네, 세일 언니 생일 한마디 시작.
맞아.
생일 어때?
아, 네.
에이, 에이, let's go. 에이, 와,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우리 오카상 힘들었어요.
오카상 힘들었어. 이제 괴롭히지 말자.
오카상 24시간 이거 당하고 있어요.
24시간 맞아. 숙소에서 이러고.
네.
시간?
그러면 이제.